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엔 저번 시간에 이어서 2016년도 전기기사 3회 전력공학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송전고리 전력 손실 등 일정할 때 굵기의 단면적 이렇게 보시면 되죠. 따라서 굵기 단면적은 어떻게 되죠? 그렇죠. 전압제곱과 반비례한다. 이런 게 있었고, 전력은 어떻게 전압제곱에 비례하고, 전력 손실은 어떻게 되죠? 전압제곱에 반비례, 이런 공식이 있었죠. 그래서 제곱에 반비례한다. 4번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계전기에서 표시, 이건 이제 어떻게 외우냐면, 저는 이제 이게 어차피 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방향의 방, 전압의 전, 전류의 전 이렇게 있는데, 우리 보통 어디서 군대 생활 어디서 하신 분들이 표시하죠? 난 여기 있었어. 난 여기서 근무하면서 북한군하고 난 목도 딱 막 이런 얘기해요. 전방에 있는 전방. 에? 전방 이렇게 해주셔요. 전방. 그래서 전방, 전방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전방이 아닌 게 2번이죠? 이렇게 외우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3번. 중성점 접지에서 다음 설명 중 틀린 거, 직접 접지예요. 안정도가 나쁘다. 맞습니다. 안정도가 좋은 건 소리액터고, 단진이 가능하다. 가장 중요한 거죠. 주 목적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지락시 전위 상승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1.3배 이하니까 최저가 된다 그랬죠. 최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지락전류가 대단히 크죠. 대단히 크기 때문에 유도장애도 크고, 차단기 어떤 차단 능력이 이제 많이 이제 증가해야 되겠죠. 답은 그래서 4번입니다. 자, 4번. 여기 보면 V결선과 델타 출력비. 보통 이용률이 얼마죠? 866. 그죠? 그 다음에 출력비는 577. 그래서 지금은 출력이니까 577 되겠죠. 요거 외우기 어려울 때 이렇게 오시면 돼. 이용률 87, 866, 577 헷갈리니까 2, 8, 2, 16 이렇게 오시면 안 헷갈려요. 4번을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5번. 유도장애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죠? 영상전류가 흐를 때, 영상전류가 다른 말로 뭐예요? 지락전류죠? 그래서 지락전류, 영상전류, 지락전류가 만든다, 영상전류가 만든다. 이게 뭐예요? 전자유도장애고, 만약에 지락이 되게 되면 전압이 올라가죠? 전압이 올라갈 영상전류라고 그래. 이 영상전이 만든 게 바로 뭐다? 정전유도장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6번. 삼고조파라는 것은 무슨 결선? 델타 결선이 제거하잖아요. 근데 삼고조파가 제거가 안 되고 나타날 수 있다. 그럼 델타가 안 들어간 걸 찾으면 되겠지. 그지? 그럼 몇 번이에요? 1번. 이렇게 찾으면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자, 7번. 3상 3선식에 대한 3상 4선식의 전선 소요량은 어떻게 되느냐? 전 전선 소요량을 먼저 알기 전에 3상 3선식의 3상 3선식에 대한 기준이니까 얼마가 되죠?
3상 3선식이 4분의 3이죠? 그 다음에 3상 4선식이 3분의 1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9, 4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래서 9분의 4, 1번 되겠네요. 자, 그 밖에 단상 2선 기준할 때 단상 3선식은 얼마였죠? 38광땡이었죠? 8분의 3이었고 3상 3선식이 7끝이었죠? 7끝이니까 4분의 3이었고 그 다음에 3상 4선식 4끝이었죠? 3분의 1 이렇게 됐어요. 지금은 이제 비교한 걸 물어봤고요. 답은 1번이고, 자, 그 다음에 8번. 원선도 가끔 나왔던 문제인데 방정식에서 요거 잘 보시게 되면 장난 약간 친 것 같은데 일단 요거부터 보고요. 여기 25만이니까 요건 500의 제곱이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럼 요거는 500의 제곱은, 그쵸? PR의 제곱에 플러스 QR의 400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괜히 뭐 어지럽게 놨어요. 개통해서 가능한 최대로 공급할 수 있는 부하전력, 이게 최대 전력을 얘기하는 거죠. 최대 전력인데 가만히 보면 여기에 바로 뭐예요? 유효전력이고 얘가 뭐예요? 무효전력이죠. 그죠? 그러면 무효전력이 여러분들 최대 전력이 되려면 무효전력이 얼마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나머지 자체가 다 뭐가 되는 거예요? 유효전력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400이고 얘가 0이 되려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400이 돼야 되겠죠. 마이너스 400이 돼야 얘 없어지잖아. 그지? 예. 그럼 당연히 400 되면 얘가 얼마 남아? 500이 되겠죠? 500의 제곱이 500이니까. 그래서 답은 1번 이렇게 되겠죠. 요거만 주시면, 요건 뭐 간연도 몇 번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9번. 그림과 같이 균일한 물도로 되어 있는 경우에 도중에 분기되어 선로가 흉전이 이룰수록 진선 직경이 증가할 경우 전압강하는 말단에 대한 집중의 전압강하보다 어떻게 돼요? 요건 이제 전압강하 두 가지가 있어요. 손실 경우 물어보는 경우가 있고, 전력 손실은 만약에 가 있고 전압강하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말단 분할해. 이걸 만약에 균등 분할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얘가 3분의 1 작아진다 그랬죠? 그죠? 요거 약간 지울게요. 어떻게 해야죠? 얘가 PL-는 3분의 1로 작아진다 그랬고, 얘는 전압강하 어떻게, 2 다시 어떻게 2분의 1로 작아진다 그랬죠? 그래서 전압강하는 얘에 비해서 어떻게 돼요? 두 배가 큰 거고, 얘는 얘에 비해서 2분의 1배 작은 거죠? 지금 물어본 건 뭐예요? 균일한 밀도에 대한 부하는 끝에 부분에 말단에 대한 전압강하 두 배 아니면 2분의 1배인데 얘는 얘에 비해서 몇 배? 2분의 1배 작은 거죠? 2분의 1배 2번 되겠네요. 자, 10번. 아, 이런 게 은근히 어려워요.
옛날 나왔던 문제인데 이것도 암기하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외우기 어려운 건 암기하는 방법. 컴퓨터에 의한 전력 조류 재생이 뭐냐면 무효전력을 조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무효전력을 조정해 주는데, 근데 사실 이거 손으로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제 조정을 해 주는데, 그때에 모선에 대한 지정값은 뭘로 하느냐 이렇게 돼 있어요. 사실 여기 보면 이걸 다 알면 좋죠. 뭐 미리 알고 있는 값, 발전기 유효전력 부력, 그 다음에 계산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값 등등등, 그 다음에 뭐 결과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값, 이걸 다 알 수 있는데 이거 어떻게 다 외워요, 이거를. 그래서 강연도에서는 뭐 위주로 많이 했다? 요거 계산을 통해서 구하고자 하는 값, 요게 나왔어요. 요게. 그래서 어떻게 오냐면 어차피 여기서 가장 큰 키워드는 뭐야? 모선이죠, 모선. 모선이야. 여기서 모선이잖아. 그러니까 모선인가 모선이니까 뭐야? 모선이 많이 다는 게 답이야. 여기 모선 없고, 여기 모선 한 번 나왔고, 여기 모선 한 번 나왔고, 여기 모선 몇 번 나왔어? 두 번 나왔잖아. 예, 그 모선 두 개 나온 게 답이다. 이렇게 외우고 넘어가는 거예요. 굳이 이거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오케이? 예. 자, 11번. 두 개 이상의, 두 개 이상, 두 개, 두 개가 뭐예요? 단회선의 다회선. 다회선이죠. 이렇게 두 개 중에 하나가 고장나면 선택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SGR, 선택지략 계전기가 되는 거죠. 만약에 이제 단회선이다 그러면, 일회선이다 그러면, GR이 되는 거고, 지금은 이제 3번 되겠죠. 자, 12번. 차단기 차단 능력 중 가장 가벼운. 얼마 차단기라고 해서 뭘 차단하는 거예요? 차단기는 전류를 끊는 거죠. 뭐 지락전류든 단락전류든 차단기라는 것은 전류를 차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류가 가장 작은 게 차단 능력이 제일 무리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중에서 지락전류가 가장, 전류가 가장 작은 게 뭐야? 단락사고 크죠. 지락전류 크죠. 지락. 여기 보면 소호 리액터. 소호 리액터는 지락전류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0에 가깝다라고 했죠. 공진을 이용해서. 그럼 전류 차단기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답은 4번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한류 리액터의 목적이 뭐냐? 단락전류 지원이죠. 2번입니다. 그 대신 여기 보면 병렬 리액터 페널티 방지. 페널티라는 게 뭐죠? VS와 VR 중에 누가 더 경우? 그렇죠. VR이 더 커진 경우, 즉 리시브 전압이 더 커진 경우를 페널티 현상이다라고 해서 이걸 막아주기 위해서 이제 병렬 리액터, 분로 리액터, 직렬 리액터 몇 고주파 제거? 5고주파 제거한다. 그래서 리액터의 종류 이 정도로 해서 알아두시면 됩니다. 답은 2번이고요. 이쪽에 어려운 게 없네요. 자, 그 다음에 14번. 통기성과 평행의 주파수가 60Hz의 송전선로가 있다. 영상전류가 100A. 영상전류 100A일 때 유도되는 거고, 단, 상호의 인덕턴스는 상호의 M이 되겠죠. M 되고 길이가 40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럴 때 전자 유도전압, 원래 전자 유도전압 어떻게 구하죠? ES는 J 빼버리고 오메가 ML의 세 가닥, 그죠?
뭐가 되죠? IA선 플러스 IB 플러스 IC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영상전류는 3분의 1에다가 IA 플러스 IB 플러스 IC가 되잖아요. 그지? 그럼 여기서 IA 플러스 IB 플러스 IC는 뭐가 되는 거예요? 3IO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다시 쓰게 되면 오메가 ML에 3IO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대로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서 2파이에다가 M, 오메가 M이, 오메가 L 대신 오메가 M이 들어가는 거예요. 상호 인덕턴스 0.06. 06 곱하기 마이너스 3승이고 몇 킬로? 40킬로. 에다가 3 곱하기 영상전류가 얼마? 100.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그렇게 되면 271, 4번 나옵니다. 자, 중거리예요. 중거리는 보통은 임피던스와 어드미턴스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임피던스는 RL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어드미턴스는 C와 G가 있는 거죠. 그래서 RLC 또 RLCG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RL은 임피던스만 있기 때문에 단거리에서 얘기하는 거고, 분포정수는 장거리가 되겠죠. 지금 중거리니까 2번 되고, 이런 건 만들어냈습니다. 자, 16번. 이것도 만들어낸 거예요. 콘덴서 사용전압이 2배를 한다. 동일 용량. 아, 용량이 콘덴서 용량 어떻게 구하죠? 보통 이제 오메가 CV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무슨 열쇠 안 나왔으니까. 그래서 C는 어떻게 되죠? 오메가의 V 제곱의 충전 용량 이렇게 되는데, 뭐라고 하냐면 전압을 2배를 승합해야 된다. 전압을 2배. 2배를 승합하면 이게 제곱이니까 4배가 되겠죠? 그럼 얘는 4배가 되니까 몇 배가 돼? 4분의 1배가 되겠죠? 그 4배가 커지면 4분의 1로 감소하면 어떻게 돼? 쌤쌤 되잖아. 왜냐면 여기 동일하게 유지하려면. 그죠? 동일 용량을 유지하려면, 그러니까 이제 2배의 제곱이니까 4배 되게 4분의 1배가 되겠죠? 비례만큼 반비례하면 되겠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4분의 1을 감소시키면 돼. 4배가 커진 만큼 4분의 1을 작게 하면 동일하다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산수 갖고 장난친 거예요. 이런 거. 단락비. 여러분들 우리 그 안정도에서 단락비 어떻게 했죠? 리액턴스 반비례했죠? 그래서 단락비가 커지게 되면 리액턴스가 작아지잖아요. 그 리액턴스가 작아지니까 안정도 좋아집니다. 따라서 안정도 좋아지니까 전압 변동률은 커진다, 작아진다. 감소하죠. 그 다음에 단락전류. 단락전류는 뭐예요? 당연히 리액턴스분의 전압 2가 되니까 얘가 작아지니까 얘는 단락전류는 커지죠. 단락비가 작아지면 리액턴스가, 잠깐만요. 단락비가 작은 경우, 단락비가 작으면 이런 거네요. 이렇게 돼서 리액턴스에 이렇게 되니까 단락비가 커지면 리액턴스 커지죠.
리액턴스 커지니까 단락전류는 리액턴스 분의 전압이니까 얘가 어떻게 돼? 커지니까 얘는 작아지겠네요. 얘가 작아진다 이렇게 되겠네. 답은 2번밖에 없네요. 선로를 충전할 수 있는 용량이 증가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선로 충 C하고 관계가 없죠. 답은 그래서 2번밖에 없네요. 17번에 2번. 3번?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단락비가 큰 경우, 만약에 단락비가 크다 할 때는 안정도가 높아진다가 맞고요. 근데 지금 단락비가 작으니까 리액턴스가 크니까 안정도가 높아진다가 아니라 안정도가 떨어지는 거고, 안정도가 떨어지니까 전압 변동률이 커지겠죠. 맞네, 이게. 단락비는 단락전은 커질 거고, 이건 관계없고. 장난친 거네요. 그죠? 만약에 반대로 단락비가 크다 라고 하면, 여기죠. 단락비가 크다 그러면 리액턴스가 작죠. 리액턴스가 작으니까 안정도 높아지고 전압 변동률은 작아지겠죠. 근데 지금 반대니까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58번, 58번에 18번. 접지에서 일선지라시 전위 상승이 가장 누군 거, 작은 거. 전위 상승이 가장 큰 게 누구예요? 가장 작은 거는 누구예요? 직접 접지죠? 직접 접지는 전위 상승이 몇 배? 1.3배 이하가 되는 거고, 가장 큰 건 누구죠? 소호 리액터죠? 소호 리액터는 루트 3배 이상이 되잖아. 그죠? 그래서 지금은 가장 작은 거니까 직접 접지 2번 되겠네요. 손실 경감 대책이 아닌 것 20에. 자, 손실을 작게 하려면 손실은 뭐냐면 전력 손실은 I제곱 R이기 때문에 특히 전류 제곱에 비례하죠. 그래서 전류가 작아지려면 첫 번째 승압한다. 승압하면 전력 손실이 어떻게 되죠? 전압 제곱 반비례니까 커지면 이제 작아질 거고, 전류를 밀도가 평형한다는 얘기, 전류를 작게 흐른다는 얘기죠. 전류 작아지면 손실 작아지고, 콘덴서 원래 두 번째 목적이 손실 작게 한다는 얘기죠. 누전 차는 게 누전 잡아주는 거고. 20번이 좀 헷갈렸을 거예요. 댐의 부속 설비, 댐 설비. 그러니까 수차 설비가 있고 댐 설비가 있거든. 수차라는 것은 발전기를 발전시켜서, 물을 떨어뜨려서 발전기를 돌리는 설비야. 일단 댐 설비는 뭐냐면 물을 끌고 오는 설비. 댐을 맞아. 물을 끌고 오는 수로가 있고, 그 다음에 수로를 저장하는 수조가 있고, 그죠? 물을 빨아들이는 치수구가, 치수문이, 이게 댐 설비죠. 그러나 흡출관은 어디 있는 거예요? 여기 수차에 이렇게 달려서 수차에 물을 잘 빠지게 하는 설비죠. 그래서 흡출관은 수차 설비에 들어가는 거죠. 답은 그래서 4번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까지 문제 풀어봤는데요. 뭐 여기서는 이제 한 두 문제 빼고 나머지는 다 쉬운 문제입니다. 2회차보다는 좀 쉬웠어요. 하여튼 간연 내가 알면 쉬운 거고 내가 모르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간연도 같은 거 반복해서 많이 보셔야 됩니다. 해설도 꼭 놓치지 마시고. 자, 2017년 1회 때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